자! 어우, 씨.
아, 이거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야! 와!
아, 짜증나.
이거 근데 아까 미카엘 왜 안 써준 거야?
<clears throat> 그거 사거리 안 돼서요.
아,
사거리 안 돼서 이거?
네.
사거리가 안 됐나?
사거리 안 돼서.
근데 서폿의 역할을 진짜 무리하게서라도 가서 원딜 지켜주는 거 아니야? 아, 야스오 진짜 센 거 같아.
음, 지금 시바, 시바나 이상, 시바나가 이상한데, 지금?
야! 쉬바나가 이상한 건지 야스오가 센 건지 와드는 계속 못 지우고 있고.
이게 와드를 안 사요. 미칼 사가지고.
아직도 경기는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이, 저, 저기 야스오 분이 캐리 주겠죠, 뭐.
그만 내라. 아우, 좋아, 좋아.
개 아프다. 아, 이, 이상한 애 왔어, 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더 찍었다.
어, 이거 안 찍히네. 와, 세다.
이게 너무 자주 와요.
아, 근데 너가 죽으면 피글렛도 같이 죽어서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요즘에 대회에서도 사실은 이제 승천의 부적이랑 미카엘 자주 나오잖아.
네.
둘 중에 어떤 게 좋아?
충천의 부적이요.
미카엘보다?
네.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만약에 선택하라면 승천의 부적. 그럼 승천의 부적 미카엘 다음에는 어떤 템을 주로 가?
다음에요?
어, 가게 됐을 때.
다음에 상대 캐릭 보고 에이피 많으면은 에이피 뒤로 마방 올리고요.
음. 정령의 형상?
그런 거 하고
어. 에이디가 많으면 얼어붙은 심장?
에이피 아니요, 그냥 그, 그 뭐지? 그 그냥 체력 올려도 되는데. 에이피, 네.
아, 그냥 체력 올려도 되고? 좀 전에 그 막타 먹으려고 그런 거지, 일부러.
네?
<laughs> 아예 얘기하면서도 설명해주면서도 막타를 챙겨 먹으려고 그랬지.
아니, 뭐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좋지 않은데.
아, 원래 좋은데.
피글렛 진짜 혼자 하고 있어, 진짜 bottom 듀오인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형이랑 듀오 안 하는 거예요.
블리츠 크랭크는 좀 이해가 간다.
이 형이 막 하고 싶은 거 하는데 하고 싶은 거 하면 게임을 져요.
어.
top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너가 그 경기 전에 얘기했던 게 좀 이해가 돼. 블리츠 크랭크는. 자! 자, 이거 죽었을 거.
뛰어.
아, 나 이블리 왔어, 이블리 왔어.
뛰어. 어.
좋아! 그래. 아.